안녕하세요. 펀드메딕입니다. 위기를 기회로 살리는 방법 만기 매칭 채권 ETF 시리즈입니다. 태영 PF 사태로 인해서 우량한 채권들의 가격이 하락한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주겠지가 포인트였죠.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, 또 한국투자신탁운용이네요. 에이스의 이십육 다시 공육 회사채 active 이티에프입니다. 예, 이 공식은 여전히 이제 해놓습니다. 우량한 채권, 부도가 안 날, 심지어 레고랜드 사태 때는 국채금리까지도 상승했으니 말이죠. 이런 부분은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겁니다. 금리는 무조건 상승하는 게 아니라 또 시장이 어떻게 안정화됨에 따라 다시 떨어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제 active 이티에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목표 만기죠. 이십육 다시 공육이라는 게 만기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 유월 달인데요. 그때까지 보유할 때, 예, 이 채권에서 나오는 이자 수익을 합쳐놓은 가중평균한 거라 볼 수 있습니다. 다, 다시 얘기하면 보수 차감 및 과세 전 수익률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사서 이천이십육 년도 유월까지 보유하면은 대략 한 여기 있는 삼 점 칠오 퍼센트 정도 나오겠구나라는 거를 이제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다는 얘기죠. 와이티엠이 좀 작은데 이 부분은 어, 십이월 이십팔일이지만 기다려 보십시오. 요거는 올해 상반기에 이제 점점점 시장이 공포 국면으로 갈수록 팍팍 상승하게 될 겁니다. 신용등급도 더블 에이 마이너스 이상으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duration은 이 점 오팔 년에 삼 점 칠오, 그러니까 이 사 편까지 소개해 드릴 때 가장 그래도 만기가 긴 음, 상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한국투자신탁운용의 ACE 이티에프만 벌써 두 번째 소개를 해드리게 되는데요. 이제 종목 수도 이제 얘는 상대적으로 압축돼 있습니다. 한 열네 종목 정도로 좀 나눠져 있고요. 이 중에 보시게 되면 한국철도공사, 한국전력, 인천도시공사, 뭐 캐피탈채널, 비엔케이, 현대, 케이비, 신한 등 마찬가지로 이제 금융지주 계열사로 구성이 돼 있죠. 이 중에 이제 메리츠 증권 같은 경우가 좀 우려하는 부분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부분도 만기가 제가 볼 때는 뭐 짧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포스코 퓨처엠 같은 종목도 좀 들어있네요. 하나캐피탈, 농협캐피탈, 네, 주로 캐피탈 여전채가 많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어서 여전채는 올해 이제 부동산 PF 부분에 있어서 얼마큼 리스크가 있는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장이 얼마큼 어, 공포스럽게 받아들일지도 좀 잘 봐야 되고요. 이런 부분에 공적 자금이 좀 투하가 되면서 뭐 채권 안정 기금이 동원되듯이 시장이 좀 빠르게 안정화되거나 좀 잘 마무리가 된다면, 그리고 미국 같은 글로벌 시장도 좀 금리가 하향 안정화되면서 좀 안정이 된다면 그래도 우리가 걱정하는 만큼의 뭐 진짜 아이엠에프급의 금융위기 충격으로는 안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도 일부 가져보지만, 일단 우린 투자자 관점에서는 이제 모든 회사가 부도가 나지 않고 다만 이 도미노식으로 공포가 위기가 전염이 될 때 우량한 채권들이 어디까지 이제 가격이 하락하는지를 좀 냉정하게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서 지금은 와이티엠 만기 수익률이 좀 낮아 보이지만 계속 관찰, 추적 관찰하면서 좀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